여러분이 하찮은 미물이라는 거. 네, 맞습니다. 여러분은 하찮은 미물이고요. 아무도 여러분에게 신경 쓰거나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돈을 쓸 필요가 없어요. 아무도 당신에게 신경을 안 씁니다. 돈을 그냥 안 쓰면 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오랜만에 왕초보 영상 찍는데요. 아주 거창하게 처음부터 10년 내 10억 만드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5분이면 충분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문제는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10년에 10억을 만들 수 있는지 이거 수치화가 전혀 안 됩니다. 얼마를 저축해야 되는지, 투자 수익은 어느 정도 내야 되는지, 10억이 가능한지 전혀 모릅니다. 네, 일단 레벨 1부터 시작해 볼게요. 지금 돈이 빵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10년 동안에 10억을 모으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자, 저축금액 100, 150, 200만 원이면요. 요 정도 연복리 수익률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가 월 300만 원 이상을 저축할 수 있다고 하면은 연봉 20%면 충분하고요. 월 400 저축, 월 500이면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20%도 사실 살짝 좀 어려운데요. 15%까지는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 연 20% 수익은 불가능하다고 가정하시면은 아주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자, 이런 거를 어떻게 계산을 하는가? 이것도 중요하죠. 자, 퀀터스에 들어가 보시면은 하단을 보면은 파이어로 가는 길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제가 여러 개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내가 지금 보유하는 자산이 3천만 원이다. 한번 입력을 합니다. 10년 후에 은퇴를 하고 싶어. 10억을 원합니다. 자, 그런데 내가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이 예컨대 월 300만 원이야. 그럼 3,600만 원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자, 여기서 인플레이션 한 3% 정도로 맞춰두고 어느 정도 수익을 내면은 우리가 10억이 도달할 수 있을까? 10%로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불충분하네. 내가 3천만 원을 가지고 월 300을 저축해서 10년 동안 이거를 10% 불리면은 내가 10년 후에 7억을 갖게 됩니다. 15%면 어떠니? 훨씬 낫네요. 9.3억. 16%면은 아직 좀 모자라네. 17%. 아하, 이 정도면 되겠네. 자, 여러분, 내가 지금 자산이 3천이 있으면은 월 300을 저축하고 10년 동안 연 17%로 불리면은 내 돈이 10억이 된다. 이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어 계산기, 파이어로 가는 길을 통해 가지고 재정 목표를 아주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 볼게요. 여러분이 자산이 빵원이다. 근데 지금 막 사회생활을 시작했다. 그러면 오케이입니다. 그럼 빵원으로 시작하는 게 당연하지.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벌써 몇 년 사회생활을 했는데 아직도 자산이 빵이다 하면은 여러분한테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본 of 기본이 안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 of 기본이 무엇인가? 네, 수입이 지출보다 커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내가 번 거보다 덜 써야 한다는 거죠. 그게 불가능하면 가계부부터 쓰기 바랍니다. 가계부에서 내 수입이 얼마이고 지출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면요, 그때부터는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자, 일단 이게 어느 정도 됐다 하면은 일단 무조건 내 수입의 절반 이하로 살아보기를 권합니다. 여기서 키워드는 자존심을 버려라. 여러분은 깊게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찮은 미물이라는 거. 네, 맞습니다. 여러분은 하찮은 미물이고요. 아무도 여러분에게 신경 쓰거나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돈을 쓸 필요가 없어요. 아무도 당신에게 신경을 안 씁니다. 원래 사람이라는 거는 깨서 자는 시간까지 99.8%의 시간은 내 생각만 합니다. 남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당신에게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돈을 그냥 안 쓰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죠. 저기요, 제가 200만 원을 버는데요. 당신이 말한 100만 원 가지고 도저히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무래도 불가능합니다. 제가 월세도 내야 되고요. 핸드폰도 써야 되고 깽깽깽깽 그렇습니다. 밥도 먹어야 되고요. 네, 그렇죠. 인정을 합니다. 자, 이 경우에는 수입이 불충분하거든요. 이거를 늘려야 됩니다. 따단. 그게 승진이 되었든 이직이 되었든 부업이 되었든 그거는 당신이 가장 잘 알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그 단기간에는 이 부업이 아마 최고이겠죠. 그쵸? 자, 그래서 요거를 뭐 이런 식으로 바꾼다든지 요런 식으로 바꾼다든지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야지 이 정도의 저축률이 가능할 거니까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빵원에서 10년에 10억 가는 거, 그것도 월 3, 4, 500을 저축해서 하는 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일단 좀 작게 잡죠. 일단 먼저 1억으로 가야 됩니다. 자, 1억으로 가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이 이만큼 저축을 하고 요 정도 수익률을 내면서 이 정도 횟수를 버텨야 됩니다. 할 수 있죠, 여러분. 회원님, 저 정도는 할 수 있을 겁니다. 3에서 5년이 당신의 목표가 돼야 되는 겁니다. 제 생각에 가장 좋은 거는 뭐 이런 거, 월 200에서 250을 저축하고 연봉이 12% 또는 8%로 불려가지고 3에서 3.5년 정도를 고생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제가 보기에는 가장 현실적으로 보이고요. 난 200 도저히 저축할 수 없어. 부업을 하라니까, 인간아. 네, 제가 그 말을 늘 지금 하는 거잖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게요. 자, 젊은 욜로로 몇 년 살다가 평생 거지로 살래? 아니면은 젊은 거지로 몇 년 살다가 평생 욜로로 할래? 그게 바로 당신의 초이스입니다. 요 두 개 초이스만 있고요. 나머지는 별로 없습니다. 저는요, 직장에서 부끄럽게 사는 50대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전 직장에 다니면서 정말 간부가 됐고 지그시 나이도 들었는데 사장님 앞에서 사장님, 사장님, 저 한번 좀 봐주세요. 저 승진시켜주세요. 사장님, 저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멍멍멍. 이렇게 한 분을 제가 너무 많이 봤거든요. 정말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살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분들이 바로 이거를 지금 하고 있거든. 이것 때문에 이게 지금 문제입니다. 이게. 네, 그래서 이러면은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빵원에서 1억 원을 갈 때는요, 정말 무에서 유로 가는 건데, 이 단계에서는 당신이 돈에 맞춰 살아야지 돈을 당신에게 맞추려 하면은 큰일 납니다, 여러분. 진짜 큰일 나요. 그래서 그 레벨 1에서 마인드를 바꾸고 시킨 대로 하면은 레벨 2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1억이 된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이 정도만 해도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대박. 자, 여기서 10년 내 10억이 가능한가? 네, 가능합니다.
일단 근데 여기서도 일단 5년 내 4억을 목표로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그 후에는 엄청 큰 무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이 늘 하던 대로 그냥 월 200 정도를 저축을 하고 그 연복리 18%로 불리든가 아니면 250 정도로 15%로 불리든가 300 정도를 저축해가지고 11%로 불리면은 됩니다. 이래서 처음 1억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여기 있는 수치들이 확실히 좀 덜 무리스럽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15% 정도 버는 거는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4억이 되었다. 자, 우리가 이제 레벨 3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레벨 3에서 마지막 레벨 4, 그러니까 10억으로 가야겠죠. 그쵸? 5년 동안 또 10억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1에서 4억까지 5년, 그리고 여기서 4억에서 10억까지 5년. 이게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월 저축 100, 200, 300, 400, 500 정도를 하면서 요 정도 수익률이 나면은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정도 되었으면 어느 정도 투자에도 잔뼈가 굵었을 거고, 그 직장에서도 직위가 높아졌기 때문에 급여도 좀 늘었을 거고, 저축도 익숙해졌기 때문에 월 200, 300 정도 저축하는 거는 기본이죠. 그쵸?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레벨 3이 제가 보기에는 가장 쉬울 거예요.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자, 일단 그 빵원에서 1억 가는 레벨 1이 제일 어렵고, 그 다음에 1억에서 4억 가는 레벨 2가 두 번째로 어렵고, 4억에서 10억 가는 것이 정작 가장 쉬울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이거죠. 지금 계속 강환국이 연봉이 15%를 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것인가? 그냥 이거를 따라 하시면은 됩니다. 자, 11월, 4월은 이렇게 투자하고요. 5월, 10월은 이렇게 투자하면은 되고요. 요거는 비중입니다. 퍼센트예요. 예컨대 지금 자산이 1억이 있다라고 하면은 3천을 소형 성장주, 3천을 소형 성장주 미국, 1250을 여기 요 ETF, 1250을 요 ETF, 1500을 요 ETF에 투자를 하시면은 됩니다. 자, 근데 이거는 ETF라서 그냥 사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거는 도대체 무엇인가? 이게 궁금하시겠죠? 이거를 뽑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게 초급이에요. 이거 무료예요. 이거 무료입니다. 자, 여기서요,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포트폴리오 추출이라는 거를 누르고요. 맨 앞으로 가서 뭐 한국도 괜찮고 미국도 괜찮습니다. 한국, 미국 똑같이 뽑는 겁니다. 자, 일단 한국을 눌렀다 치고 그 다음에 여기 전체 선택을 누릅니다. 클릭, 이걸 누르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는요, 우리는 그냥 되게 심플하게 그러니까 여기 클릭 눌러가지고 우리 소형주를 사게 됐거든. 이 소형주에서 매출액과 순이익이 가장 많이 성장하는 기업들을 사는 겁니다. 굉장히 심플하고 직관적이죠. 그쵸? 소형주 내에서 매출과 순이익이 많이 오르는 기업을 산다라는 거예요. 예, 바로 이 두 개의 팩터입니다. 자, 요거예요. 하나는 순이익 성장률, 하나는 매출액 성장률. 요거 두 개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가지고 여러분 자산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컨대 뭐 3천만 원 입력을 한 다음에 20개 종목을 여기서 뽑아라 라고 하면 얘가 뽑아주거든요. 그러면은 요 엑셀표가 생성이 되면서 여기에 그 20개 종목이 적혀 있습니다. 일부러 보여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선취매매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자, 미국도 근데 똑같이 하거든요. 자, 미국은 보여줘도 되겠다. 자, 미국도요, 그냥 여기 미국만 바꾸고 나머지는 똑같거든요. 가가지고 포트 추출해라 라고 뜨면요, 여기 엑셀표가 생성이 되고 여기 그 20개 종목이 뜹니다. 그러면 이 20개 기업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돈을 투자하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쭉 뜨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아주 심플합니다. 다시 돌아가 볼게요. 연봉이 15%를 어떻게 보는가? 그냥 이렇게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네, 소형 성장주라는 거는 소형주 중에서 매출과 순이익이 증가하는 기업. 아주 쉽고 직관적입니다. 퀀터스가 이 정도는 무료로 제공해 줍니다. 이런 게 바로 직정한 국민복지이죠. 얘네들은 어떻게 하는가? 10월 말에 한번 사고 4월 말에 한번 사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10월 말에 사고 6개월 동안 보유하고 있다가 4월 말에 다른 게 20개로 교체해주면 됩니다. 4월 말에 또 기업을 뽑으면은 10월 말보다 기업이 아마 다를 거거든요. 그 기업으로 교체해주면은 됩니다. 그리고 추가 자금이 생기면요, 그때그때 종목 뽑아서 추가 투자를 할 수도 있고요. 이게 보시면은 여기 비중이 있잖아. 그럼 비중이 아마 조금씩 변할 거거든요. 어떤 애는 오르고 어떤 애는 내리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새로운 자금이 생기면은 좀 비중이 떨어진 그쪽에 추가 투자를 해주시면은 됩니다. 예를 들면은 채권이 뭐 많이 떨어져가지고 비중이 12.5%에서 10%로 떨어질 수가 있잖아. 그러면 우리는 월급에서 200, 300을 또 저축을 했다 하면은 그거 가지고 채권을 사시면 되고요. 또는 주식이 좀 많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내가 월급에서도 200, 300을 저축했다 하면 그거 가지고 주식을 사시면 됩니다. 무슨 주식을 사냐고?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그거 있잖아요. 그렇게 엑셀표로 또 종목 뽑아가지고 거기 종목들을 사시면은 됩니다. 그러면 이제 투자는 정말 이게 다한가? 일단 저전략에 계속 투자를 하고요. 자산의 5% 정도로는 재밌는 투자를 좀 해봐도 됩니다. 여기서 재밌는 투자라는 거는 뭐 아니면 도자산, 뭐 아니면 도기 때문에 정말 도일 경우에는 우리가 5%를 잃게 되는데요. 잘 되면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정말 100배, 1000배 오를 수 있는 그런 자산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은 코인이라든지 TQQQ라든지 스타트업이라든지 미친 신자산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데 투자하셔가지고 정말 도가 되면 5% 날리는 거고 대박이 되면 1000배를 벌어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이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5% 이상은 제발 좀 넘지 마시고요. 그리고 코인은요, 26년에 절대 하면 안 되는 겁니다. 4년에 한번 망하기 때문에 2026년, 30년, 34년, 38년에는 자제하시고요. 자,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10억 당연히 10년 내로 가능합니다. 근데 수치화가 중요하죠. 내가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게 딱 명확하게 나와야지 그 목표를 상대로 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레벨 1이다. 자산 빵이다. 그럼 일단 생활습관 개조가 필요하죠. 그래서 3에서 5년 동안에 일단 1억부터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자, 레벨 2는요, 5년 만에 4억 가보는 게 목표가 될 수가 있고요. 이게 아마 좋은 목표인 것 같고, 그리고 4억이 되면은 5년 만에 10억 가는 것이 목표일 것 같습니다. 네, 투자는요, 한국형 all weather를 하고 주식은 소형 성장주를 사시면 되고요. 자산 5% 미만으로 모 아니면 도 자산도 매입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유익한 영상이고요. 조회수 많이 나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